걸었어 걸었어 우리. 오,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거 몇 뽀뽀를 하고 그러세요? <laughs> 와, 넌 도대체 이걸 왜? 감생이겠지, 감생. 오, 제대로 이, 지, 오, 제대로 걸렸어, 제대로. 오. <laughs> 아, 너무 식당이 깨끗하네요. 와. 내일 진짜 갈 건데 진짜 오자 잡을. 안녕하세요, 거금도 사랑 우즈입니다. 아, 오늘 감성돔 복수전 하러 왔습니다. 오, 잡으셨습니까? 잡으셨습니까?
안 잡았습니다.
<laughs> 저희 귀촌하신 저희 구독자님 모시고 따오빠님 모시고 저희 신금 정프로랑 셋이서 왔고요. 아, 오늘은 꼭 감성돔을 잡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바람이 많이 불긴 하는데 꼭 해서 오늘은 감성돔을 잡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걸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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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니, 립스틱, 립스틱.
립스틱? 어쨌든 간에 하나 걸었네, 하나 걸었어. 립스틱. 오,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거 몇 뽀뽀를 하고 그러세요? <laughs> 와, 넌 도대체 이걸 왜 먹으려고 그러냐. 이, 아, 진짜 너무한. 아니, 이게 왜 나와, 너가. 너가 여기서 왜 나오냐고. 아.
딱 보면 몰라요.
감생이겠지, 감생.
감시. 여기는 감시 생겼어.
어, 감생이겠지.
아니, 그 정도 힘쓴 게 감새지.
오, 오,
여기 수고. 여기 수고.
감생이냐? 어,
감새.
감생이다. <laughs> 잡았어, 감생이. 우, 우후. <laughs> 어,
이십 넘는데?
넘죠.
어이.
잡았다, 잡았어.
아니, 여기는, 여기는 사자야. 여기는 사십, 사십 부터 터지고.
<laughs> 뭘 거짓말 치고. 야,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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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에? 아까 사십 부터.
뭐야, 거짓말 치고 있어. 아, 아니, 이거 뭐.
사십 부터 여기는
야, 사이즈 봐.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빵이 좋아, 빵이.
와, 빵 보세요, 빵. 야, 드디어 감생이 잡았습니다.
아, 터집니다.
와, 아, 저희가 셋이서 저녁 내기를 했거든요. 감성돔 누가 제일 큰 거 잡는지. 일단 제가 한 삼십 넘는 걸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진짜 이 감성돔 얼마 만에 잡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 거의 뭐 제가 일 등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우리 신금 김프로님 큰 거 잡으면 안 되는데. <laughs> 제까네요? 일단 사이즈는 내가 이겨, 이긴 거네. 야, <laughs> 일단 사이즈는 제가 이겼습니다.
이제 시작이지, 형님.
이제 시작이야? <laughs> 아, 저희 신금 정프로가 지금 한 마리 잡을 것 같습니다. 꼭 제 거보다 큰 거를. 아, 따오빠님 빨리 한 마리 잡으십시오. 아.
아니,
<laughs>
들어가기 십 분 전에 한 마리 있고, 큰 거, 제일 큰 거 한 마리 있고.
현재는 제가 일 등입니다. 일 등. 아, 세기를 박나요? <laughs> 와, 세기를 박나요?
아니, 조용히 걸어버리네.
와, 오,
너무 조용히 걸어버려.
오, 승리의 세기를 박는 건가요? <laughs> 오, 오,
어때요, 사이즈?
이야,
사이즈가 괜찮아요.
오,
괜찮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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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이즈 괜찮아. 세 마리인데? 뚫채, 뚫채.
오,
뚫채.
아, 한번 떠주십시오.
세 마리는
해야지.
이야, 우후, 우, 오, 사이즈 보세요. 아, 감사합니다.
장원이네.
야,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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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보십시오. 오, 오, 제대로 이, 지, 오, 제대로 걸렸어, 제대로. 오, <laughs> 오, 제가 일 등입니다, 일 등. <laughs> 네, 제가 오늘 감성돔 낚시대회는 제가 일 등을 했습니다. 그래도 사이즈 괜찮은 거 세 마리 잡았고요. 그래도 저희 따오빠님 이쪽으로 오세요. 오늘 고생 너무 많이 했는데 우리 구독자님, 아, 오늘 감성돔을 못 잡았어요. 그래서 이 세 마리는 저희 따오빠님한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따오빠님 한 말씀 해주시죠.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지?
<laughs>
이거 지금 깡조사 되게 생겼습니다. 깡조사.
어쨌든 간에 오늘 따오빠님이 꼴등을 하셨기 때문에 저녁은 따오빠님이 사시기로 했습니다.
콜! 콜, 콜, 콜.
<laughs> 일단 이거 담으시죠. 예. 어, 거금도에 있는 대가라는 식당이고요. 저희 거금도의 완전 로컬 맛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중학교 앞에 바로 가게가 있고요. 또 여기도 이렇게 하나 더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한번 대가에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식당이 깨끗하네요. 와, 진짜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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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하게 잘 해놓으셨네요. 와, 하긴 여기는 워낙에 음식이 맛있으니까 대박 나실 겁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니, 오늘 사모님, 우리 따오빠님이 꼴등했어요.
네,
어떻게 이걸 유튜브를 안 찍으면 모를 수도 있는데 어떻게 사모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아, 너무 편했어.
그럴 때도 있어야죠.
맛있게 드세요. 아니 근데
아니 이제 얘기했어. 이제 장비 복구를 해야 될 거.
아, 장비 장비가 안 좋았습니까?
복구를 해야지.
아, 어쨌든 간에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우드 김프로님 빨리 한잔해요. <laughs> 사모님 한잔 하시죠. 네.
잔 없어?
어, 자... 아니 근데 따오빠님 저희가 이거 엄청 비싼 걸 시켰어요. LA갈비를 어떻게. 아, <laughs>
나 집도 없는데.
아니 감식이 꽁무된 거 아니야?
감생이 다 드렸어. 아, 오늘 한 마리도 못 잡으셔가지고. 네, 김프로님 내일 진짜 갈 건데 진짜 오자 잡을 수 있는 거예요?
복수전 하러 갑니다. 네.
복, 복수전을 하는데 오자 잡을 수 있냐고요?
네. 그때 그 그때 우리 그 끝무렵에 복수전 하러 칠기등 내일 복, 복수전 하러 갑니다.
네. 그게 잡을 수 있냐고 오자를요.
잡죠 무조건.
무조건인가?
네.
무조건.
잡으면 안 돼.
네.
왜냐면 내일 그 우리 그 저 뭐냐 저 추석 때 친구도 오고 친구도 오고 곶감을 저 잡아놔야 되니까.
아. 아, 맞아. 구정 거 맞이해야 되니까 명절 맞이를 해야 되니까.
네. 그렇죠. 네.
아.
그리고 이제 거기가 우리가 포인트가 좋잖아요. 거기가.
예,
예, 예. 아셔서 한번 내일 물, 물살 셀피 한번 하려고.
알겠습니다.
네, 출발하시죠.
네.
칠기등.
말고. 오늘도 취해 주셔서 감사해요.
아, 네. <laughs>